부름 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창문 틀을 공사했습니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하나님께 어, 자녀를 달라는 그런 기도한 부분도 있지만 또 하나님께서 저에게 자녀의 어떤 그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이 여기에서 걷어가신다는 그 자체가 어, 좀 뭐랄까 좀 아니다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 정말 많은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도 그걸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해주셨고, 근데 이날 어, 이 사진에 보신 것 같이 하영이의 심장이 어, 뛰었어요. 예, 그래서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고 어, 이 가운데에서 어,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그때 어, 저에게 어, 하나님과 약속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아, 하나님, 제가 이제 남은 인생 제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해서 비전에서 어, 순종으로 어, 아, 인천성서침례교회 제가 이제 가끔 이제 가서 우리 정철호 집사님과 황인수 집사님 일하시는 걸 딱 보면서 와, 저런 어, 일들을 이렇게 하시는 그 가운데 하루 인건비로 하면 어마어마한 그 액수인데 정말 대단한 헌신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어, 가졌고, 왜 어, 종암성서침례교회만 이렇게 사랑하시면 되는데 이 먼 데까지 오셔서 저렇게 일들을 하실까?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의 피로 사신 교회이기 때문에 어, 그 집사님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그 외의 집사님들과 모매님, 또 청년부, 학생부들이 그곳에서 헌신하신 모습을 보면서 아, 이 교회를 내가 품어야 되겠다라는 어, 생각을 그러면 자, 시작!
가지게 됐습니다. Passion of Christ,
예수의 새 옷을 입자!
Passion of Christ,
예수의 열정으로 살자!
Passion of Christ.
예수의 고난에 순종하자!
아멘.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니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왕 함께 가시니 내가 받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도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내가 어렸을 때 힘이 들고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한 아지트, 신앙의 리더자와 성경으로 나눔이 있는 곳이 어딜까? 여러분들 그 일 층에 보시면 화장실 있지 않습니까? 외부? 거기가 옛날엔 하나의 집에 있었습니다. 그곳이 저의 배움의 아지트였습니다. 그러면 신앙의 리더자는 누구였습니까? 신앙의 리더자는 어, 지금 천국에 계시지만 지금도 저를 응원해 주신 사랑하는 신재균 집사님이었습니다. 멤버는 어떻게 될까요? 신재균 집사님, 그 다음에 이정식 목사님, 그 다음에 장석한 집사님, 한건희 목사님, 유병현 목사님, 그리고 저였습니다. 어떤가요? 배움의 아지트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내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었는데, 어, 방향이었는데 순식간에 방향을 트셨고 이끌고 가심이, 아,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없는 일이다라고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효선 자매가 어, 얘기합니다. 저희 신효선 자매 되게 계획적이고 철저합니다. 청년부 시간에 어, 이런 간증을 했는데 저는 솔직히 가기 싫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진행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 제가 어떻게 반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이지 사람의 힘으로 이래라 저래라 해서 되어지는 것이 마지막으로 이곳에서 태어나 지금까지 종암성서침례교회라는 믿음의 아지트에서 어, 성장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아지트에서 잘 자라도록 기도와 격려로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와 인사를 전합니다. 저는 인천 성서침례교회에서 또 다른 믿음의 아지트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 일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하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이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강하고 담대하라.